네이버에 조용한 중고차를 검색해 주시면 영상 이외에도 다양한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최고의 대형 세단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대우 쉐보레 알페온 삼 점 영 이엘 삼백 슈프림 등급의 최상위 트림 차량이고요. 현재 이천십삼 년식에 십일만 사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 기능부터 통풍 시트, 다양한 안전 옵션과 편의 기능을 갖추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외관 모습부터 실내 상태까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는요, 전국 최저가인 오백삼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카본 플래시 블랙으로 펄이 들어가 있는 예쁜 검정 색상의 계열을 띠고 있고요. 일반적인 검정 색상보다 조금 더 관리하시기 쉽다는 장점이 띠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전면부 모습 살펴보시면요, 깨끗한 본넷 상태부터 역시 웅장하게 관리되어 있는 크롬 그릴 라인까지 조금 더 럭셔리한 디자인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앞범퍼 라인까지 생활 스크래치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특징적인 부분은 저희가 입고해오자마자 전 차주분께서 타시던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세차나 광택 작업이 진행되지 않은 상태임에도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넷 부분 이렇게 인터쿨러 가니쉬까지 크롬으로 예쁘게 꾸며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투명합니다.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한 상태를 띠고 있고요. 역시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관리를 잘 해놓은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 상태 또한 양호합니다. 십구 인치 휠까지 이렇게 크롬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너무나 예쁜 휠 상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정말 아쉽게도 자세히 살펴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은 눈에 띄고 있는 모습입니다. 중고 차량 구매하시기 전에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요. 조수석 쪽에 이런 휠 스크래치 발생률이 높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까지 역시 깔끔합니다. 펄이 들어가 있어서 반짝반짝 빛나는 우주의 형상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입니다. 아래쪽 살펴보시면 리피터 부분까지 역시 깨지거나 손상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상단 쪽 살펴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뒷좌석까지 개방감을 느끼게 해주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역시 최상위 트림에 들어가는 옵션입니다. 도어 캐치 모습 보시면요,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잠금 장치를 이용하실 수 있는 이지 액세스 기능까지 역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정말 이천십삼 년식 차량치고는 너무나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흔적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휠까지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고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하지만 후면 라인, 리어 램프까지 너무나 깨끗한 상태로 잘 보존되어 있는 모습은 여러분들께 특이사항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트렁크 한번 오픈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뒤쪽 트렁크 공간까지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프백 세 개 정도를 커버할 수 있는 용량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내부 상태 보시면 전 차주분께서 타시던 모습 그대로 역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짐이 자주 왕복하는 플라스틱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뒤쪽 면까지 생활 스크래치 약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흔적, 트렁크 내부 공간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까지 너무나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그대로 전달해 드릴 수 있었고요. 리어 램프부터 다양한 차량들의 외관 상태 너무나 깔끔한 모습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외관 상태, 트렁크 모습 살펴보셨고요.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 체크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전반적인 내장재 관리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흔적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시트 관리부터 도어 트림, 대시보드까지 정말 연식과 주행거리가 믿기지 않을 정도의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계기판 모습 한번 살펴보시면요, 현재 실주행거리는 십일만 사백 킬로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계기판에 점등되는 경고등 사항 또한 역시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까지 리얼 우드 형식의 몰딩 들어가 있는 흔적입니다. 너무나 깔끔한 상태, 생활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모습인데요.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화면에 현재 안드로이드 오토 고가의 제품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작동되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화면을 통해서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렇게 인터넷부터 유튜브까지 모두 다 확인하실 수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으로서 핫스팟 연결해 주시면 다양한 내비게이션부터 티맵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는 인포테인먼트 버튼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완벽하게 작동되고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역시 최상위 트림의 차량이기 때문에 풍부한 옵션 모두 다 즐기실 수 있겠고요. 오디오 장치까지 완벽하게 작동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도어 개폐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비상 깜빡이 버튼, 아래쪽 리얼 우드 형식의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는 기어박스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삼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역시 탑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옆쪽으로는 버튼 한번 클릭으로 뒷좌석 커튼까지 on off 하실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더운 여름철에 뒷좌석 탑승자들을 배려한 고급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역시 대형 세단에 들어가는 옵션 중 하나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세 제어 시스템 역시 포함되어 있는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 살펴보시면 깊은 수납 공간과 함께 컵홀더 이 구의 모습까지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스페어키까지 한 벌 더 증정해 드릴 예정이고요. Armrest 펼쳐서 보시면 수납 공간의 모습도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상단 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앞뒤 블랙박스 투 채널로 역시 구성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sunshade부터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걸리는 부분 없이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열리는 sunshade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선루프 작동 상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버튼 한번 클릭, 원터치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뒷좌석에서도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 구조로 선루프 작동 상태 정말 잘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역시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장에 이염되거나 오염된 부분 또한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흔적, 역시 주행거리와 연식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흔적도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살펴보신 알페온 차량 정말 고급 세단을 전국 최저가 오백만 원 초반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최고의 대형 세단 대우 쉐보레 알페온 모습 살펴보셨습니다. 최상위 트림의 차량이기 때문에 풍부한 안전 옵션과 편의 기능을 모두 다 챙겨가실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역시 최저가 금액까지 너무나 착한 가격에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백삼십만 원의 조용한 중고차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 살펴보시면요, 저희가 영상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들 이외에도 다양한 차량들, 모든 차종들 모두 살펴보실 수 있으니까요. 검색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